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시험을 어떻게 하면 이제 합격할 수 있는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제가 오늘은 그 방법 하나를, 가장 중요한 방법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일단은 제가 시험에 떨어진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러기 위해서 지금 이 시험을 치고 있고 이 과정을 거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겪는 이 모든 것들이 제 꿈을 위해서 나가는 그런 과정 위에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처음엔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진짜 목표로 삼고 있고, 시험 합격이 목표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여러분. 시험 합격 이후에 오는 것들 있죠. 예를 들면은 내가 뭐 훌륭한 변호사가 되겠다, 훌륭한 사람이 돼서 정의를 구현하겠다, 뭐 이런 것들도 좋겠지만 저는 조금 소소한 목표를 잡았어요. 저희 이제 외할머니께서 굉장히 몸이 많이 불편하세요. 걷는 것도 쉽게 못 걸으시고 힘드신데 이제 관절이 좋지 않으셔서. 그런데 제가 시험 칠 때, 그때 시험을 앞뒀을 때 하루도 빠짐없이 이제 산에 있는 절에 가서 불공을 드리셨다고 합니다. 그런 어떤 할머님의 정성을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제가 합격하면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라는 그 웃는 얼굴을 많이 떠올렸어요. 제가 시험에 합격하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또 얼마나 기뻐하실까, 우리 동생이 얼마나 기뻐할까, 이런 것들. 저한테는 그런 게 가장 큰 어떤 소소한 행복이었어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이렇게 시험 공부를 하면서 정리한 것들을 나중에 내 법조 후배가 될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전달해 줄 수 있을까? 나는 비록 혼자서 독학으로 이렇게 힘들게 공부를 했지만 그 과정에서 얻은 것들을 여러분과 공유하는 기쁨이 얼마나 클까? 그런 것들조차 여러분 제가 그 힘든 수험 생활을 버티게 해준 큰 원동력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한 번도 시험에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고, 내가 시험에 합격했다는 걸 전제로, 그래서 저는 먼저 합격 수기를 써봤어요. 되게 웃긴 일이지만 여러분들 합격 수기를 써보라고 하면은 굉장히 처음에 웃음이 나고 잘 안 써질 거예요. 그런데 저는 당연히 합격을 할 사람이고 그 합격을 이미 했지만 그 과정을 지나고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 과정을 반복하고 있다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당연히 합격 수기를 쓸 수가 있었어요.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간 동안 공부를 했고 어떤 책을 봤으며 슬럼프가 언제쯤 왔는데 어떻게 이겨냈다 라는 것들이 제 플랜이 짜지기 시작하니까 그런 것들이 말하자면은 하나의 이미 겪었던 일을 다시 반복하는 정도의 느낌밖에 들지가 않더라고요. 그렇게 하니까 내가 어느 정도 고통을 받을까, 어느 정도로 내가 고통을 주어지지만 이걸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것들을 저는 많이 알게 됐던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 얘기도 하나 해드리면요. 저희 아버지께서도 이제 저랑 같은 직업을 가지고 계신데 시험장에 들어갈 때 저희 아버지는 참고로 국민학교만 나오셨어요. 이제 옛날 말로 국민학교, 지금 말로는 초등학교죠. 초등학교만 졸업하셨는데 이제 사법고시에 패스를 하셨어요. 근데 사법고시에 패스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아버지는 한 번도 자신이 변호사가, 그러니까 사법고시에 패스한다는 걸 의심을 해본 적이 없으시대요.
아버지는 시험장에 갔을 때도, 고사장에 갔을 때도 고사장 개수를 세고, 그리고 그 해당 반에 자기가 치는 시험 반에 들어가서 그 사람 숫자를 센 후에 나를 뺀 나머지 사람들의 경쟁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대요. 나는 이미 합격을 했고 나머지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우리 반에 시험 치는 사람 중에는 2명이 합격할 것 같다. 통계적으로 숫자를 셌을 때 이러면은 그 한 자리는 이미 내 거고 나머지 사람들이 그 남은 한 자리를 놓고 경쟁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대요. 자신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제가 보기에 수험생 중에 많지는 않아요. 다만 그 근거가 있냐 없냐, 얼마만큼의 근거를 많이 만들어 나가냐, 이것이 저는 수험의 과정에 있다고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아버지께 배운, 아버지께 들은 제 수험 기간에 있어 가장 큰 어떤 좌우명이라고 할까, 그런 걸 하나 소개를 해드리면요. 명심보감에 나오는 말이라고 합니다. 자신자인역신지라는 말이 있어요. 스스로 믿는 자만이 다른 사람도 자신을 믿어준다 라는 말인데요. 제가 이제 실제 마지막 기회 9개월 앞둔 상황에서 군대도 가야 되고 이런 상황에 제가 마지막 시험을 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이게 떨리는 거예요. 그때 아버지께서 저한테 해주신 말씀이 아까 말씀드렸던 자신자인역신지입니다. 너가 너를 믿어야 주변 사람들도 너가 합격할 것이라고 믿는다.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저한테 해주셨어요. 여러분, 수험이라는 것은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스스로 실행하고 그리고 스스로 점검하기 때문에 어려운 건데요. 여러분들이 그런 과정도 내가 합격을 지나서 진정한 내 꿈을 이루는 과정 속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조금 더 즐겁게, 그리고 나는 합격한다라는 확신 속에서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윤규 변호사였습니다.